비용은 깜짝 놀랄 정도로 줄였다고 하거든요. 자, 오늘도 기대해 주세요.
네, 요즘에 넓은 집보다 공간 활용 잘하는 집이 인기죠. 분명히 높이는 삼 층 높이인데 다섯 개 층이 있다고 합니다.
네.
어, 잠시 후에 한번 만나보시죠.
네, 이번에는 배우 김호진 씨가 아프리카 콩고 아이들의 기막힌 사연을 담아왔습니다. 천사 같은 아이들이 마녀로 몰린 채 학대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슬픈 사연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세상 그 어떤 아이들이 이보다 참담할 수 있을까? 저는 이곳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죽음보다 두려운 삶을 목격했습니다. 특별한 의식이 치러진다는 한 교회. 음산한 분위기 속에 악령을 볼 수 있다는 주술사들 사이 한 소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작고 여린 소녀에게 가해지는 알 수 없는 폭력. 교회에서 어린 소녀를 이유 없이 학대하는 현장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누구도 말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Bayaka mpenza, donc nakoki koloba cinquante eza moke, bayaka mpenza mpo ezala tolekisaka, baza ebele mpenza.
자식조차 먹여 살리지 못하게 된 부모들이 마녀라는 이름을 붙여 아이들을 버리고 있습니다. 내전 이후 급증한 아동 마녀 사냥으로 말도 안 되는 학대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마녀 사냥을 당하고 쫓겨난 아이들이 무려 이만여 명에 달합니다. 이유도 알지 못한 채 아이들은 가족에게 버림받고 거리를 떠돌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만난 소녀 역시 이 참혹한 마녀 사냥의 희생자였습니다.
몽수.
공주.
이 친구가 그 친구 맞아요? 어. 반가워.
Enchanté de vous voir.
이름이 뭐야?
베로래요.
베로. 베로. 몇 살이야?
열한 살.
열한 살.
악령이 씌었다는 주술사의 한마디에, 이 아이와 함께 있으면 악령이 옮는다는 그 한마디에 아이는 느닷없이 혼자가 됐습니다.
힘없는 아이들에게 불행의 책임을 전가하는 잔혹한 풍습은 어른들의 무지함에서 시작됩니다.
Mpo bapasi oyo nyonso toomona, papa ye nde moto amemi yango na ndako, yango tolongolaki pembeni ya bana ya kobebisa bana te.
이거야?
마녀로 지목된 후 모든 집안일은 아이의 몫이 되었습니다.
줘봐봐. 틀어. 오케이.
삼십 분이 넘게 걸리는 우물터를 하루에도 몇 번씩 오간다는 아이. 그 길 위에서 베로의 안타까운 현실을 또다시 마주했습니다. 마녀로 몰리지 않았다면 친구들처럼 학교에 다녔을 나이. 하지만 아이는 무거운 절망 속에 꿈을 묻어둬야 했습니다.
메로야, 너도 저렇게 학교 다니면 좋겠다. 그지?
뭐라 위로의 말을 해야 할지, 무슨 말로 용기를 줘야 할지 안타깝기만 합니다.
오케이. 잠깐만. 이거를, 이거를 진다고? 이거 그냥 내가 들고 가면 안 될까, 이렇게? 어? 목 괜찮아? 야!
자기 몸무게랑 비슷할.